최신 기술과 세련된 디자인이 만난 삼성전자 BESPOKE 카운터탑 식기세척기 육 인용은 설거지의 번거로움을 완전히 날려주는 혁신적인 제품입니다.
Artlist dot i o.
자동 문열림 기능으로 세척 후 증기 배출이 자연스럽게 이루어져 건조가 훨씬 수월하며 고온 살균으로 젖병이나 유리잔도 안전하게 세척할 수 있어 안심이 됩니다. 깔끔한 화이트글래스 디자인은 어떤 주방에도 자연스럽게 어우러지고 조작이 직관적이어서 누구나 쉽게 사용할 수 있어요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소음이 적어 밤에도 조용히 작동하며 와인잔 세척력도 뛰어나서 만족도가 높습니다. 설치도 깔끔하고 친절한 서비스 덕분에 사용 시작이 매우 편리하며 매일 깨끗한 그릇을 손쉽게 꺼내는 즐거움을 느끼게 해줍니다. 이 제품은 세련됨과 뛰어난 성능, 그리고 스마트한 기능까지 갖춰 주방을 한층 더 세련되고 실용적으로 만들어줍니다. 정말 강력 추천하는 최고의 식기세척기입니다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. 감사합니다.